자, 날이 추운데 보이세요? 아쿠아 베스룸 클리너. 그거 요즘 있잖아요. 페이스북이랑 인스타에서 엄청나게 많이 광고하고 있는 이거 이렇게 쭉 뿌려놓고 한 10분 있다가 물로만 슉 씻으면 화장실이 막 삐까번쩍해진다는 그 아이템이요. 한번 사봤거든요. 이게 스프레이인데 묵직해요. 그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 저기 머리 할 때 쓰시던 그 스프레이 큰 거 뭐 그런 <laughs> 느낌. 자, 학원 화장실이고요. 이걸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일단 화장실 자체가 그렇게 더럽진 않습니다. 저희가 회원분들을 깨끗하게 이제 쓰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청결병이 걸려가지고 화장실을 자주 청소를 해요. 아우씨, 제가 보이네요. 기분 나빠. 뿌려버려야지. 슈. 아하, 약간 뭐죠? 그 세차장 가면은 폼 세차할 때. 근데 야, 너 진짜 되게 막 퍼져 나오는구나. 이게 좀 쭉쭉 한쪽으로 <laughs> 놔줘야 되는데, 이거 너무 퍼져 나오는데? 아, 근데 오케이. 자, 지금 봐봐, 상태 안 좋죠? 자, 많이 뿌려야 되나? 변기 하나에 하나 다 써버릴까? 우후. 자, 요런 상태가 됐습니다. 없어요. 다 썼나? 벌써? 고작 요거 뿌렸네? 이거 저희 회원분께서 달아주셨는데 좀 좋아요. 뭐 이게 수동식 비데라 그러나? 그냥 이거 호스 돌려가지고요 씻어. 은꼬를 물로만 씻어주는데 이게 좀 좋은 것 같아. 그 노즐이 청소하기가 좋아요. 수동식. 야, 이거 다 썼네. 없다. 없어. 쏘! 이거 벌써 다 썼어. 이거 없어. 어?
일단 양이 너무 작습니다. 이거
이거 뿌렸는데 없다고?
어떻게? 크기는 무슨 엄마 빠마할 때 머리 고정 다 해주는 것처럼 크게 생겨가지고 묵직하더니,
어? 진짜 없네?
야, 일단 이거랑 저기 안에 소변기랑 안에 저기 똥 싸는 저거랑 요렇게만 뿌렸는데, 일단 마이너스 들어갑니다.
이거밖에 안 뿌린 거야?
이거 너무 빨리 달았어요. 내가 너무 많이 뿌렸나? 자, 이제 한 10분 정도 있다가 물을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물을 뿌려볼게요. 물 뿌려보고 난 다음에 깨끗해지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가까이 가서 확인 한번 해봅시다. 변기가 깨끗해졌나? 여기 때가 좀 보이세요? 근데 뭐 처음에도 그렇게 안 들어오잖아. 다시 안되겠다. 변기 뿌려봐야겠다. 변기가 깨끗하네요. 이거 한 30분 정도 불렸다가 솔로 살살 문지르면서 씻으면 잘 될 것 같아요. 그냥 양이 너무 빨리 달아버려서 그게 좀 아쉬운데 뭐, 네, 그렇습니다. 추천은 글쎄요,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그냥 코스트코에 파는 그 약품 센 거 갖다가 청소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